자, 안녕하세요. 매드존의 총기 리뷰 시간입니다. 이번에는 신흥 카빈 총기 중 하나인 GD7F에 대해서 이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무기 스탯을 보니까 딱 나오네요. 네, 근접용 지원 카빈 총기 같습니다. 자, 로이드님, 요번에 그 신흥 카빈총 GD7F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스탯을 보니까 딱 이제 답 나오네요. 이게 보니까 근거리 지향용 카빈총 맞죠? 이게 스탯 자체가.
네, 맞습니다.
예.
반후의 서펜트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반후의 서펜트 총 보니까 예, 탄약도 뭉툭한 탄약이고 레일에도 상급 레이저 달리고 총시에는 소음기, 소염기, 뭐 조준경이야 뭐 내가 이거는 취향 따라 달면 되니까 확실히 좀 이런 총기 같은 경우는 확실히 이제 근중거리까지는 되긴 하는데 이제 장거리는 항상 무리죠. 이 총기 같은 경우는 GD7F도.
무리죠?
예, 역시 RPM이 높으면 딱 이제 나오네요. 스탯을 보면 예, 대충 이게 많은 초보분들이 이제 게임을 하실 때 과연 이 총이 무슨 총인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데 풀 사이즈는 모든 게임이 이렇게 무기 스탯이 나오기 때문에 요거를 대충만 보신다 해도 아, 이게 어느 그 성향의 총기구나, 예, 요런 건 아실 수가 있습니다. 어쨌든 이제 스탯 보면은 사격 속도가 정말 빨라요. 무려 800입니다. 800이 넘어요. 845. 어찌 보면 이제 테란 총기의 이제 그런 예, RPM들을 보고 있고요. 예, 뭐 데미지는 이제 그냥 준수한 편이고 143. 이제 탄약은 30발. 예, 항상 얘기하지만 이 탄약이 참 많이 걸립니다. 단점 아닌 단점으로. 대신에 이제 뭉툭한 탄약이 달리고 레인에는 이제 상급 레이저 포인터가 달리는 기 때문에 이제 근중거리 지향의 카빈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일단 수직 손잡이를 달고 조준경 자체를 달고 이제 한번 반동 제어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근데 가격이 조금 이거는 이제 1000서트짜리 총이네요. 이제 캐시는 7000 캐시가 이제 드는 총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비싸기 때문에 한번 가상현실 훈련장이나 이런 걸 한번 써보시면서 이제 구입하시는 것도 이제 좋은 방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항상 얘기하면 여기는 14m 거리에서 이제 쏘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RPM이 빠른 총은 좋네요. 쏘는 맛이 있긴 있네요, 확실히.
네, 그렇죠.
아니 이게 항상 신흥 총기들이 RPM이 대다수 거의 좀 낮잖아요, RPM이. 근데 GD7F는 역시 좀 화끈하네요. <laughs> 네, 일단 보면은 이제 반동은 요렇게 약간 11시 방향으로 좀 올라가는 그런 경향이 좀 보입니다. 자, 다시 한번 써볼게요. 예, 약간 이제 처음에 올라갔다가 이제 다시 11시 방향으로 올리는, 예, 그런 총기로 보면 되겠습니다. 예, 근거리 지향 총기고요. 단점은 이제 30발이라는 탄창, 그리고 이제 장거리 전에는 좀 무리라는 거, 근중거리 지향의 카빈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GD7F 카빈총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